Hi. 난 블루상어야.
어쩌라고!
<laughs> 내 인사법이 요즘 바뀌었어. 인사법이 요즘 바뀌었어. 왜 때려? 제가 요즘 인사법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어? 이게 아닌데?
저기요, 저기요, 저기.
자, 일단은 오늘은 야생을 한번 해볼까나. 마인크래프트 야생. 제가 전에 친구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모드로 집 짓기 해가지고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또 그리고 또 야생 그게 핸드폰으로 했었어.
띠띠띠띠 자바자바 두비두비다. 오!
하지만 지금은 컴퓨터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자, 일단은 동굴부터 들어가자.
아, 그래, 동굴 들어가야지.
아니, 잠시만, 잠시만. 식량 분배하자, 식량 분배.
아, 식량, 식량.
지금 빵이 그거거든? 빵이 지금 두 개여가지고 하나씩.
나무네. 여기 나무 있네.
사과도 하나씩.
오, 여기 나무를.
나 제작대 있다, 참고로.
제작대 있어?
어.
내가 그럼 막대기를 만들.
우리 길 못하면은 이렇게 텔레포트 하면 돼.
그래? 어?
가자. 일단은 난파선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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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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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니, 여기 난파선이 있다니까?
난파선이 있어?
예?
우와. 야, 나 난파선 처음 봐.
예? 뭐? 난파선을 처음 본다고요?
어.
어쩌라고?
어? 자식이 말이야. 어딨지?
아유, 뭐야?
야! 어서. 고.
아야. 지금 철이 18개인데?
아야, 아야, 아야.
나 철 18개야. 잠시만.
안 올라가죠. 살려줘.
근데 그거 죽어도 상관없어. 인벤 세이브.
어! 아.
형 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철이 18개거든, 지금?
어?
철이 18개거든? 아, 거기 내가 털었어. 거기 내가 털었어.
뭐야, 청금석.
방금 내가 턴 곳이야, 거기.
야, 청금석 뭐야?
청금석은 내가 그냥 필요 없어서 안 챙겼어.
야, 그리고 우리가 또 막대기가 또 필요하잖아.
형, 잠시만 막대기 줘봐.
나 막대기 16개 있어.
<laughs> 이거 바로 그냥, 이거 그냥 바로 철 만들어가지고.
저 막대기 16개 있거든, 나?
어, 그래?
야, 그리고
자, 일단은 바로 철곡갱이 만들어버려.
이러면은 이게 아닌데? 아, 빵 어떻게 만들더라?
빵 밀집 3개.
아, 밀집 3개야?
또 뭐 만들까?
이렇게 해서 됐다. 야, 빵 내가 반띵 해줄게.
왜? 엥?
선물.
오? 5개나? 아니, 3개나? 잠시만. 모자?
야, 이것도 반띵 해줄게.
형, 자, 여기 투고.
오!
그리고 미안하긴 한데 내 철검을 만들게. 와, flex 해버렸어. 대신에 이거 도끼 줄게, 도끼, 도끼.
우와! 아, 도끼, 도끼. 내놔.
응.
여기 있네. 나는 그러면은 나무를 좀 캘게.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아니, 껍질을 벗기면 어떡해.
<laughs> 아, 나 요즘 마인크래프트 조작법을 까먹었어.
아, 돌곡괭이 필요 없어. <laughs>
다 캤고. 이거?
오케이, 일단은 동굴을 찾아야 되거든.
동굴, 동굴.
동굴문. 수중 동굴. 수중 동굴이다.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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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거기가 100% 있어.
아니, 그 수중 동굴에 다이아 많이 나오거든. 기다려봐. 문 좀 만들어서 가자, 그러면.
오케이.
한 6개 정도 만들어서.
아, 나무를 총 20개만
일단은 바다 신전이 있다니까?
왜 이렇게 배가 고파, 오늘따라. 에. 아이.
자, 일단은 나 수중 동굴 들어갈게. 근데 저기 바다 신전이 있는 거 레전드네. 있는 게 없냐?
아우, 참나무 판자 겁나 많아. 와, 씨, 나 부자야. 아, 나무 괜히 20개 캤다, 야.
어.
어딨어?
잠시만. 근데 일로 와봐. 저기 보여? 저거 바다 신전 저거?
바다 신전?
저기 바다 신전 보여?
바다 신전?
응.
뭔지를 몰라, 그게. 잠시만.
저기, 저기.
응?
저기 저 파란색 건물 있잖아.
파란색 건물?
안 보임?
나 왜 안 보이냐? 내가 눈이 이상한 건가? 파란색 건물. 어? 아, 그 뭔지는 알 것 같아.
아, 형이 시야가 좀 좁구나.
응. 검 어떻게 만들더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였어. 맞아. 아씨, 나무검.
그러면은
쪼렙이야.
문을 설치하면은 공간이 생기거든?
아!
아니, 문 설치해야 된다니까?
어디다 설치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냥 평지에다 설치하고 들어가면 돼, 문 안으로. 나한테 TP 타봐.
너한테?
TP 타봐, TP.
P.
어떻게 TP 하더라?
그 세팅 그거 하고 슬래시 슬래시 하나 치고 TP 그리고 띄어쓰기.
TP하고 띄어쓰기 한 다음에 네 이름 치면 되지?
TP하고 띄어쓰기 해야 돼. 어. 애초에 자동으로 나와 있을걸? 그래, 봐봐. 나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으면 숨이 쉬어져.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좀 캐가면서 난 초보니까. 이렇게 하면 좀 더 빨리 빨리 뛸 수 있어.
아, 이렇게.
이러면 좀 팔이 뭐야?
했더니 아, 진짜. <laughs>
<laughs>
바다 좀비. 아, 스켈레톤 있다. 예, 몬스터 겁나 많아. 왜?
내가 모르고 엔더맨 봐버렸어.
엔더맨 빡쳤다.
어딨어? 와, 근데 여기 몬스터가 뭐 이렇게 많냐? 와.
좀비, 좀비, 좀비. 덤벼, 덤벼, 자식아. 덤벼, 덤벼, 덤벼,
근데 저기 가면 무조건 가야 있는데, 아.
덤벼. 나이스.
오, 이걸 잡아? 어, 어?
야야야야.
아니, 괜찮아. TP 타면 돼. I'm fine. 괜찮아.
닝닝.
괜찮아.
아, 아, 아.
띵.
야.
어, <laughs> 오자마자 용암에 다이브를 해버리네.
<laughs>
님이 다이브세요?
이거 캐면 안 돼. 이거 캐는 순간 우리는 망할 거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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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형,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형, 잠시만.
어.
일로 와봐.
어? Redstone? Redstone이 있다는 건 근처에 다이아가 있다는 거 아닐까?
아, 그거 패치됐을걸? 일로 와봐. 아까 그 몬스터 겁나 많은 곳 있지?
어.
그쪽에 무조건 다이아 하나 있을 것 같거든? 일단은.
어, 나 철 3개.
거의.
아, 석탄이 필요한데, 나? 석탄?
아, 저쪽에 다이아 있어! 아, 씨.
다이아 있어?
다리 두 개 있어.
아, 뭐야, 저거. 아씨. 나 석탄 필요한데.
다이아 있는 곳에, 다이아 있는, 아, 잠시만.
아,
그러면은, 생각해보니까 나한테는 그 벽돌이 있잖아. 조약돌이 있잖아. 조약돌을 캐서 다이아 쪽으로 간 다음에 내 몸을 감싸서,
Redstone 필요 없어, 씨.
와, 왜?
Redstone 불빛 나는 데만 어?
형, 형! 형, 잠시만. 이 사람이 우리 주작이라고 하겠는데?
응?
다이아, 다, 아니, 다이아 있는 곳에 자수정 동굴까지 있어. 그리고 다이아 3개야, 지금 보이는 것만 3개야, 다이아가. 아, 내 말이 맞잖아. 얘 좀 죽여봐, 얘 좀 죽여봐.
오씨.
야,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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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일단 튀자. 일단 튀자.
다이아몬드 있는데?
다이아 하나 캤어. 일단 다이아 하나 캤어.
일단 도망가.
형, 나처럼 치사한 수법 써 그냥.
여기 뭐 안에 마녀가 있어. 이씨, 안에 뭐 마녀가 있어.
뭐 마녀가 있다고?
마녀 있어.
와, 여기 몬스터 왜 이렇게 많냐?
왜 이렇게 많아? 와, 잠시만 살려주세요.
어.
야, 다이아몬드 나 발견했거든? 오지마! 아!
이게 뭐지? 잠시만.
아니, 나 creeper 터트리고 가려 했는데 죽었어.
아니, 나 지금 거미 소리 들려서 파고 있거든? 이 밑인가? 형, 이 밑에 내려가 보자.
그래?
잠시만, 아, 잠시만. 내가 여기 파줄게. 여기로 내려가, 여기로 내려가. 우리 여기로 내려가 보자. 소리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지? 잠시만. 아, 아까 팠는데?
오! 와, 나 마이크 꺼졌어! 마이크 꺼졌다고! 열심히 구워주고 있구나, 이거.
내가 훔칠라 했는데.
됐다!
어.
지금 열심히 철을 굽고 있어.
음.
야, 이거 딱 옛날 느낌 난다, 이거 진짜로.
음. 음.
야, 진짜 봐봐. 옛날 느낌 나잖아, 이거. 옛날 마인크래프트.
음. 아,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다이아가 없는 것 같아, 여기 주변에.
아! 내 제작대. 다시 만들어. 네 제작대 있지?
응? 아니?
없어? 이런?
이론. 장?
어?
돼지죠?
철검? 아니야, 철검 아니야. 철검 말고 철도끼.
아.
나 왜 철곡갱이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몇 갠데?
나 두 개인데?
아, 그거 아까 내가 쓰다 남은 철곡갱이 줘서 그래.
아.
나 열로 파고 들어가 볼게.
어. 아, 내 식량!
그냥 식량 꺼낼래?
그래.
식량 꺼내는 거 편집하고.
아, 야, 그럼 주작이잖아, 씨.
<laughs>
됐다, 화로에 다 구웠고.
아, 왜 아무것도 없냐?
이거 가보자, 이제.
어이가 없.
이제 가보는 거야. 야가투시 모드로 이렇게 했으니까.
뭐야, 모래다. 아, 나 모래 지금.
야, 왜 이렇게 모래가 많아, 여기.
<laughs> 아니, 형, 형, 잠시만, 아래로 걸어.
나 다른 데로 가볼게.
근데 여기 잡히면 무조건 없거든? 아래로 일단 내려가긴 해야 돼.
오케이. 너 거기 가봐. 나 이쪽 가볼게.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을걸? 어? 이거 어잉?
어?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일단 여기로 가보자.
그래.
형이 거기 파, 내가 여기 팔게.
아니, 다곡이잖아. 나는 나 철곡인데.
<laughs> 야, 알겠어. 제작대 설치해봐. 내가 만들어줄게.
아, 진짜 똑같이 <laughs> 사용해야지. 왜 나 혼자만 돌곡이랑 철곡갱이야 만들어.
다녀오셨습니까?
아껴 써야지.
이야.
Thank you.
응?
가보자.
나한테 들어왔는데, <laughs> 저기요. 나한테 들어왔는데요.
아, 내놔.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이거 인성논란 나오겠네 이거. 뭐야?
아, 해금쪽이 인성 놀라. 여기 구리다.
뭐냐 이거?
<laughs> 아니, 구리 뭐야.
이거 뭐야?
이쪽. 아, 이제 이쪽으로.
이쪽 가보게?
오케이, 가자.
그리고 잠시 후.
오, 뭐야.
야, 동굴이다, 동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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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다야, 바다, 바다야, 바다야, 바다야.
어?
바다야, 이거 바다야.
야, 바다야? 어떨결에 바다까지 왔다?
으아, 이거 막아!
안 되겠다.
이게 막았어.
다른 데 가자.
우리 어디다 집 지을래?
어?
뭐야, 어? 형, 형, 저기 건축물 있다.
어!
형, 나한테 TP 타봐.
무슨 일?
저기 가보자. 저거 가보자. 저거 뭐냐, 진짜.
어? 저거 뭐야? 이번에 새로 붙이네.
아니, 원래 있었거든. 그 바다 깊은 그 뭐야, 이 더러운 눈은. 이렇게 컷. 좀비 컷. 보물지도다!
어?
형, 보물지도. 내가 거기 있는 거 파밍했거든?
석탄 내 거?
보물지도 있어.
어, 진짜?
일단 이거 나중에 찾아보는 걸로 하고, 일단 집부터 짓자.
일단은 재료들부터 구하자.
일단은 양을 잡아야 돼. 우리 침대 있어야 되거든? 양 잡아야 돼, 양. 그리고 나무 많이 필요해. 상자.
아, 맞아, 맞아. 살기 좋은 집을 또 내가 잘 만들지.
불필요한 거 잔디 이런 거 넣어놓고 이런 거 이런 거 죄다 넣어.
됐다, 됐다. 이제 필요 없겠다, 필요 없겠다.
죄다 넣어, 죄다 넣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난 다 넣었어.
나도 다 넣었어.
그 다음에 물양동이 두 개 퍼와.
여기.
그 다음에 형!
어.
높은 곳에서 죽을 걸 방지하기 위한 물을 퍼왔어.
오.
어차피 무한물 있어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야, 이거 우리 침대 만들자.
내가 양 잡아올게, 형. 여기서 그거 좀 하고 있어봐, 인테리어.
알겠어.
양 같이 잡아게?
나 인테리어는 이게 끝난 거야. 그냥 집만 넓은 거야.
형, 그럼 여기 있어봐. 내가 양 잡아올게. 형.
어떡해.
자, 거기 안에 양털 있지?
어. 어.
검은 양이랑 흰색 양 한 마리씩만 잡아오면 되는 거지?
응.
오케이. 그 전에 일단 한번 죽어야겠다.
오케이, 이 정도는 충분해. 판자는 이 정도면 일단 충분하고.
그 다음에 야간 2시, 오케이. 야, 갔다 온다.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바로 그 사이에 빛내 뷰티 파워 발로 발라 포파파파파파파 포포포포포포. 뭐야, 근데 양털을 안 떨궜어.
오, 에반데?
근데 하나 더 있어. 내려봐.
어?
엄마, 잠시만!
치킨!
여기 양이 더 있거든? 양털을 줬어. 야, 양! 양! 오케이.
일로
오케이, 양 두. 형, 지금 흰색 양털 몇 개야?
지금 양털 현재?
응.
2개.
오케이, 형, 잠시만 이것 좀 보관해봐. 형, 침대 만들고 나는 밥 좀 먹고 올게. 난 집에서 밥 좀 먹고, 일단 집 가가지고, 일단 집 가서 나 밥 좀 먹고 올게.
어.
음.